톱스타뉴스 장필구 기자, 놀라운 토요일에서 소개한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전곡리 소재 연어스테이크 맛집이 뜨거운 화제다. 이십삼 일 tvN 놀라운 토요일에서는 연천 전곡시장의 다채로운 맛집 먹거리를 조명해 눈길을 끌었다. 이번 방송에는 친구특집 제십삼 탄으로 문세윤 친구 이준, 박나래 친구 화사, 키 친구 이무진이 함께했다. 또 경기 연천 전곡읍 전곡리에 위치한 전곡시장 일대의 먹거리를 조명, 수육 전골집 율무카페 연어스테이크 맛집들이 등장해 시청자의 침샘을 자극했다. 전곡역 인근 약 육백 미터 거리에 위치한 연어스테이크 맛집은 지역 hot place로 통하는 다이닝 레스토랑이다. 이날 방송을 통해서는 건강 챙기는 핑크빛 비주얼을 지닌 연어스테이크를 집중 조명해 시청자의 침샘을 자극했다. 아울러 안심스테이크, 그라브락스, 소고기 찹스테이크, 감바스 알하요, 볼로네즈 파스타, 지중해식 문어요리 등을 판매한다. tvN 시장 먹거리 미션 음악 퀴즈 예능 프로그램 놀라운 토요일은 매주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